예레미야 32장 유다왕 시디기야 제1 0년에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그 해는 누구한 네살제 18년이었다. 그때 예루살렘은 바벨로니아 왕의 군대에게 포위되어 있었고 예언자 예레미야는 유다왕궁의 근이대들 안에 갇혀있었다. 유다왕 시디기야는 예레미야를 그곳에 받으면서 그에게 이렇게 책망하였다. 그대가 어째여 이런 예언을 하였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이 도성을 바벨로니아 왕의 손에 넘겨서, 넘겨주어서 그가 이 도성을 점령하게 하겠다. 유다왕 시디기아도 바벨로니아 군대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꼼짝없이 바벨로니아 왕의 손에 넘겨져서 그 앞에 끌려나가 그가 보는 앞에서 직접 항복할 것이다. 그러면 그가 시디기아를 바벨로니아로 끌고 갈 것이며 시드기 하는 내가 그를 찾아올 때까지 그곳에, 머물, 그곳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너희는 바벨로니아 군대와 싸워도 절대로 이기지 못할 것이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예언하였다면서요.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 하나멜이 너에게 희 와서 아나돗에 있는 그의 밭을 너더러 사라고 하면서 그 밭을 우산으로 살 우선권이 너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사야 한다고 말할 것이다. 과연 주님 말씀대로 숙배의 아들 하나멜이 군이 대뜰 안으로 나를 찾아와서 내게 부탁하였다. 베냐민 지방의 아나돗에 있는 그의 밭을 나다로 사라고 하였다. 그 밭을 소유할 권리도 나에게 있고 그 밭을 유선으로 사들일 권리도 나에게 있으니 그 밭을 사서 내 밭으로 삼으라고 하였다. 그때 나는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명령임을 깨달았다. 나는 숙비의 아들 하나멜에게서 아나도세는그 밭을 사고 그 값으로 그에게 은17세 개를 달아주었다. 그때 나는 매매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그것을 봉인하고 증인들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었다. 그리고 나는 법과 규례에 따라서 봉인된 매매계약서를 봉인되지 않은 계약서와 함께 받았다. 그리고 나는 숙비의 아들 하나멜과 그 매매계약서에 서명한 증인들과 그 일에 따 안에 앉아있던 모든 유다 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 민의 계약서를 마세아의 손자이며 베리아의 아들인 바루기에게 넘겨주고 또한 그들이 모두 보는 앞에서 바루기에게 부탁하였다. 나 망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이 증서들 곧 봉인된 민의 계약서와 봉인되지 않은 계약서를 받아서 봉기 그릇에 담아 여러 날 동안 보관하여라. 참으로 나 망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사람들이 이 나라에서 다시 집과 밥과 포도원을 살 것이다. 나는 메리아의 아들 바룩에게 그 매매 계약서를 넘겨주고 나서 주님께 이렇게 기도드렸다. 아, 주 하나님 보시옵소서 크신 권능과 표신팔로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니 주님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못하시는 일이 없으십니다. 주님께서는 은혜는 수천대에 이르기까지 베풀어 주시지만, 조상의 재는 반드시 자손이 치르게 하시는 분이시며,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오, 만근의 주님으로 이름을 떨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계획하는 일도 크시고, 시천하는 힘도 강하시며, 사람들의 모든 삶을 감찰하시고, 각자의 행동과 행실의 결실에 따라서 갚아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이집트 땅에서 많은 징조와 기적들을 나타내 보이셨고, 오는 날까지 이스라엘 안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그와 같이 하셔서 주님의 이름, 이름을 오는 날 같이 드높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강한 손과 편팔로 적들이 부서 떨게 하는 많은 징조와 기적들을 나타내시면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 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주겠다고 그들의 조상에게 맹시하신이 땅, 곧 적과 끓이 흐르는 이 땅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들어와 이 땅을 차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주님의 율법에 따라서 살지도 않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실천하라고 공부하신 모든 것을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이 모든 지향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이 도성을 점령하라고 쌓아온 토든들을 보십시오. 이 도성은 전쟁과 기근과 연병을 보았습니다. 바벨로니아 군대가 이 도성을 쳐들어와서 이 도성을 점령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일이 그대로 들이닥쳤으며 주님께서는 이루어진 일을 친히 보고 계십니다. 주 하나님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이 도성의 일이 바벨로니 군대의 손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저더러 돈을 주고 밭을 사며 증인들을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모든 사람을 지은 하나님이다. 내가 할수 없는 일이 어디 있겠느냐 나 주가 말한다. 그러므로 보아라, 내가 이 도성을 바벨로니아 사람의 손에 넘겨준다. 바벨로니아와 내부간 내살의 손에 넘겨줄 터이니 그가 이 도성을 점령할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이 도성을 치고 있는 저 바벨로니아 군대가 들어와서 이 도성을 불태워버릴 것이다. 이 도성 사람들이 지금으 올라가서 바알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고 다른 신들에게 수술제물을 바쳐서 나를 노하게 하였으니 내가 그 집들을 태워버리겠다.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은 젊은 시절부터 내가 보기에 악한 일만을 하였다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들의 손으로 만든 우상으로 나를 환하게만 하였다 나 주의 말이다 진정 이 도성은 사람들이 세울 때부터 오는 날까지 나의 분노와 노여움만을 일으켜 놓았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그것을 내 눈앞에서 치워버리겠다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의 왕들이나 고관들이나 재산장들이나 예언자들이나 유다 사람이나 예루살렘 주민이나 가릴 것 없이 모두 온갖 제압을 저질러서 나를 노하게 하였다.그들은 나에게 등을 돌려 나를 외만하였다.내가 그들을 쉬지 않고 가르쳐주고 또 가르쳐주었으나 그들은 나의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았다.오히려 그들은 내 이름을 찬양하려고 세운 성전 안에 자기들이 섬기는 역겨운 것들을 세워 놓아서 성전을 더럽혔다.또 그들은 자기들이 아들딸들을 불태워 몰래에게 제물로바치려고 흰놈의 아들 골짜기의 발에 산장을 쌓아놓았는데 나는 절대로 유다 백성을 제하게 빠뜨리는 이 역겨운 일은 명하지도 않았고 상상조차도 해본 적이 없다. 이제 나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는 이 도성을 두고 전쟁과 기근과 연병을 만나서 바벨로니아 왕의 손에 들어간 도성이라고 말하지만 똑똑히 들어라. 내가 분노와 노여움과 오라 때문에 그들을 여러 나라로 내쫓아 버렸다. 그러나 이제 내가 그들을 이 모든 나라에서 모았다가 이곳으로 데려와서 안전하게 살게 하겠다. 그러면 그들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한결 같은 마음과 삶을 주어 그들이 언제나 나를 경외하며 그들 자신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손들까지도 길이 복을 받게 하겠다. 그때는 내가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고 내가 그들에게서 영영 떠나지 않고 그들을 잘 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마음속에 나를 경해하는 마음을 넣어주어서 그들이 나에게서 떠나가지 않게 하겠다. 나는 그들을 잘 되게 함으로 기뻐할 것이며 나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이 이 땅에 뿌리를 굳게 내리게, 내리고 살게 하겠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이 백성에게 이끌어 큰 모든 제안을 미치게 하였으나 이제 내가 이에 못지 않게 그들에게 약속한 모든 복을 베풀어 주겠다. 너희는 지금 이 땅을 두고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는 항무지이며 바벨로니아 군대의 손에 들어간 땅이라고 말하지만 바로 이 땅에서 사람들의 밭을 살 것이다. 앞으로는 베냐민 땅에서만 아니라 예루살렘의 사방과 유다의 성읍들과상간지역의성읍들과 평지의 성읍들과 남쪽의 성읍들에서도 사람들이 돈을 주고 밭을 사서 매매 계약서를 쓰고 공인하고 증인들을 세울 것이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내가 돌아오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나 주의 말이다. 33장 예레미야가 여전히 군이대뜰 안에 갇혀 있을 때에 주님께서 그에게 두 번째로 말씀하셨다. 땅을 지으신 주님 그것을 빚어서 제자리에 세우신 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 이름이 주이신 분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나를 부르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모르는 크고 놀라운 비밀을 너에게 알려주겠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흙 언덕을 쌓고 쳐들어와 무너뜨린 이 도성과 이 도성 안의 건물들과 유다 왕궁들을 두고 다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유다가 뭉쳐서 바빌로니아 사람들과 대항하여 전쟁을 감행하였지만 마침내 나는 이 도성을 나의 분노와 노여움으로 죽은 사람들의 시체로 가득 채웠다. 나는 그들의 모든 제약 때문에 이 도성을 외면하였다. 그러나 보아라, 내가 이 도성을 치료하여 낫게 하겠고 그 주민을 고쳐 주고 그들이 평화와 참된 안정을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겠다. 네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옛날과 같이 다시 회복시켜 놓겠다 나는 그들이 나에게 지은 모든 죄악에서 그들을 깨끗이 씻어 주고 그들이 나를 거역하여 저지른 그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겠다. 그러면 세상 나민이 내가 이스라엘에서 베푼 모든 복된 일들을 듣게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나에게 기쁨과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이름이 될 것이다. 그러고 내가 이 도성에 베풀어 준 모든 복된 일과 평화를 듣고 온 세계가 놀라며 떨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너희들은 이곳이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고 말하지만 지금 한모지로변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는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거리에 또 다시 환호하며 기뻐하는 소리와 신랑 신부가 즐거워하는 소리와 감사의 찬양 소리가 들릴 것이다. 주의 성전에서 감사의 제물을 바치는 사람들이 이렇게 찬양할 것이다. 너희는 망군의 주님께 감사하여라. 진실로 주님은 선하시며 진실로 그의 인자하신 영원히 변함이 없다. 내가 이 땅에 포로들을 돌아오게하여 다시 옛날과 같이 회복시켜 놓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만군의 주가 말한다. 지금은 한가 사람도 없고 짐승까지 없는 이곳과 이 땅의 모든 성읍에 다시 양떼를 뉘어 시게할 목자들의 초장이 생겨날 것이다. 상간 지역의 성읍들과 평지의 성읍들과 남쪽의 성읍들과 베냐의 땅과 예루살렘의 사방과 유다의 성읍들에서 목자들이 그들이 지는 양을 셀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유다 가문에 약속한 그 복된 약속을 이루어줄 그 날이 오고 있다. 그때 그 시각이 되면 한 의로운 가지를 세계에서 도산하게 할 것이니 그가 세상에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 그때가 오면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며 예루살람이 안전한 거처가 될 것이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하는 이름으로 부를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이스라엘 민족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다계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레위 집의 제사장 가운데서도 나에게 번제물로 바치며 복식 제물을 살라 바치고 희생 제물을 바칠 사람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서 예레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주가 말한다. 낮에 대한 너의 약점과 밤에 대한 나의 약점을 너희가 깨뜨려서 낮과 밤이 제 시간이 오지 못하게 할수 있겠느냐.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면 나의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지는 일이 없고 다윗에게도 그의 왕자에 앉아서 다스릴자손이 끊어지는 일이 없고 나를 섬기는 레이지바의. 제사장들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세울 수 없이 많은 하늘의 별처럼 침략할 수 없이 많은 바다의 모래처럼 내가 나의 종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이 사람들을 불어나게 하겠다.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백성의 주님께서는 자신이 택하신 두족속을 버리셨다고 말하는 것을 듣지 못하였느냐. 그래서 사람들이 이 백성을 돌시하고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으로 여기고 있다. 나 주가 말한다. 나의 주야의 약전이 흔들릴 수 없고 하늘과 땅의 법책들이 무너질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야곱의 자손과 나의 종 다윗의 자손도 내가 절대로 버리지 않을 것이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를 통치자들을 다윗의 자손들 가운데서 세우는 나의 일도 그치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참으로 내가 이백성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 가운데서 포로가 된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겠다.